이 심판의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느냐? 어린 양을 잡고 그 어린 양의 고기는요, 그 가정집에 들어가서 이것을 먹는 거예요. 어떻게 먹느냐? 이게 참 중요해요. 유월절 절기에서 어떻게 먹느냐? 고기를 삶아 먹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구워서 먹고 쓴 나물과 함께 먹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먹을 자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2장 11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여러분, 이때 어떻게 먹어야 합니까? 허리에 띠를 띠고 지팡이는 짚고 신발은 신고 먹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급히 먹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급히 떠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죄악의 땅에서 급히 떠나는 게 구원이에요. 유월절의 핵심은요, 급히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악과 죄된 그 종의 땅에서 하나님 앞에 급히 떠나는 것이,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자세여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이게 목적지가, 최종 목적지가 아니에요. 이 땅에서 성공하면 좋죠. 배부르면 좋죠. 그러나 이게 우리의 목적과 목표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급히 떠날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받은 주의 백성의 태도이고 자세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